네, 저, 저희 또 구독자님이 이렇게 충무김밥 사러 오셨네요. 같이 충무김밥 먹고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장비와 채비 설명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장비는 팔육이 엠엘대 아부가르시아에서 나온 에깅대요 이천 번 스피닝 릴입니다. 그리고 영 점 팔오 합사 사용해가지고 조금 에기, 지금은 단종이 됐죠. 아, 이게 출시가 안 되죠. 그 이벤트 상품으로 나왔던 레이저 쪼꼬미에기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레이저 쪼꼬미에기 같은 경우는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, 새로운 그 신형 레이저 쪼꼬미 에기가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. 어, 한정판으로 나올지 정식 출시가 될지는 어, 아직까지 미정이기 때문에 음, 여러 시청자님들 보시고 그냥 레이저 에기가 있다는 것만 예, 알아두시면 다음에 혹시 출시가 되면은 요거보다는 훨씬 업그레이드 된 그런 레이저 에기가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쪽 바닥을 내가 전혀 몰라가지고 조금 탐색을 좀 해야 돼. 여기서 다 뜰라 먹는 거 아이가? <laughs> 자, 첫 캐스팅 했습니다. 첫 캐스팅. 어, 정확하게 지금 바닥을 잘 모릅니다. 잘 모르고. 그런데 바닥에 보니까 먹물은 많네요. 어, 먹물이 많아서 갑오징어는 아마 있는 것 같아요. 어, 최대한 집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아닌데? 올라오는데? 오, 정말 잡았어. 그리고 눈에 띄어났습니다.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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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이다. 이야, 시청자님이 오늘, <laughs> 이야, 시청자님이 오늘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드랙 짱은 담그고, 예. 이야, 씨알 좋다. 와, 대박. 이야, 대박.
조금이 보라는
라인 좀 풀어봐 보세요. 예.
우와, 동출한 시청자님께서 오늘 완전 대빵 갑오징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타이밍 쪼꼬미 에기로. 이야, <laughs> 자, 저는 못 잡고 우리 시청자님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조금 짱입니다, 사장님.
자, 이렇게 또 오늘 영상을 또 살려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얼른 빨리 쓰레기 빼고.
와, 쓰레기통으로 쓸 줄 알았더만.
그래서
그래도 오늘 쓸 수 있네요.
쓰레기 저 내 봉다리에 담아보면 됩니다. 안 그러면 끝나도 있어. 나 내, 내 차에 쓰레기 봉지 있거든. 자, 이제 저, 저, 잡았나도 이제 열심히 한번 <laughs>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있으면 나와요, 그러니까. 어이구.
아니야, 우리 오빠가 마음에 안 들어? 밀란 진짜 이런 쌍둥이 내 마음에 안 드냐?
자,
씨발, 우리 우리 내 이런 쌍둥이 마음에 안 들면 너 죽는다.
왔다. 없어요. 자, 이번에는 입질이 쭉 가져가는 입질 왔어요.
진짜! 내 이래서 저 쌍둥이 내 마음에 안 들면 너 죽는다.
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근데 씨알은 작습니다.
진짜, 진짜 그건 아니다.
너무 쉽게 딸려온다. 작아요, 작아.
진짜
자, 쭉 가져가는 입질 왔어요.
이거, 이거요, 여기다 깔아주세요.
계란이 한 마리 왔네요, 계란. 아이, 너무 작다.
네?
이건 바로 방생가. 자, 계란이, 계란이 한 마리 왔네요.
여기다 깔아.
쭉 당겼는데 계란이 왔네요. 자, 쪼꼬미에기 레이저 빨간색으로 한 마리 했습니다. 이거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이거는 담아놓기 미안해서 바로 방생할게요.
올해 갑오징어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통지했다고.
벌써 진짜 잘해. 왜냐면 이때까지 시작해갖고 시즌 내내 다녀가지고 열 마리 못 잡으신 분 끝끝에 하죠.
소리가 안 나요.
월순이랑 같다. 월순이랑 월순이랑.
어떡하면 좋아, 오빠. 이거는 기모래만이 할 수 있는 거야. 근데 여, 여기서 나, 나, 나한테, 나, 나한테, 뭐, 너, 너 기모를.
내 기모리 바고래잖아.
자, 왔습니다. 왔어. 자, 요건 씨알 좀 됩니다. 씨알이 좀 됩니다. 아이고, 물만 먹은 놈인가? 씨알이 되는 것 같은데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큰 것 같죠? 네. 아, 돼지긴 돼지인데 작다. 그렇게 크진 않네. 준수한데. 네, 준수한 놈. 방생 사이즈는 아니고 킵 사이즈입니다. 자, 두 마리째. 자, 여기서 두 마리 했습니다. 그거 담아놨다가 우리 구독자님 드리겠습니다. 우리 하나, 둘, 셋.
아, 이상간 개핀데.
아, 이 바람에, 와, 입질과 바람 구분을 못하겠습니다. 일단 세 마리째. 세 마리째. 물물 아닙니다. 물입니다. 그죠? 예, 시청자님하고 동시에 그냥 제일 큰 놈 같은데. 아, 시청자님도 더블 히트.
와, 더 크시네, 제거보다.
이야. <laughs>
이 제가 잡은 거 전 던져놓고 와이프가 들고 있다가 어 잡았다 <laughs> 잡던데 바로.
예. 예, 축하합니다, 오늘. 어. 예, 잡았나 낚시티비 잡았나 오늘 시청자님하고 같이 동출을 했는데요. 아, 그래도 오늘 한 마리 <laughs> 진짜 씨알 좋은 걸 한 마리 잡으셨네요. 예. 다음에 혹시 또 기회가 되면 한번 다시 하실 말 혹시 있으시면 한마디.
어, 덕분에 오늘 그래도 낚시 진짜 재밌게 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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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가르치는 네, 축하드립니다.
낚시 좀 더 많이 배우고 다음에 좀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시간만 맞으시면 연락만 주시면 제가 뭐 예.
<laughs> 그렇죠. 예. 예, 그러면 다음에 또, 어, 다른 장소에서 갑오징어 탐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잡았나 낚시티비의 잡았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 시청자님과 잡은 조과입니다. 시청자님 두 마리, 제가 세 마리인지 세 마리 잡았죠? 네 마리 잡았나 모르겠다.
Nope.
씨알이 좋습니다. 포인트에서 잡았습니다.